안녕하세요. 김장미입니다. 여러분 플랭크 잘 아시죠? 많이 해보셨나요? 오늘은 플랭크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작해볼까요? 자, 우선 팔꿈치를 매트에다 대주시고요. 어깨와 팔꿈치가 수직으로 떨어질 수 있도록 만들어주세요. 자, 오른다리를 뻗어보시고 왼다리도 이어서 뻗어주세요. 자, 허리가요, 너무 떨어지지 않게 싹 올려주시고 갈비뼈도 호흡으로 한번 닫아보실게요. 자, 여기가 베이직 플랭크이고요. 이제 이번에 응용할 동작은 다리를 약간만 벌려주세요. 자, 그리고 앞에 매트 앞에 뭔가 있다고 생각하시고요. 터치 한번 해볼게요. 한 번 더 터치. 이어서 갈게요. 셋, 넷, 다섯. 몸이 너무 많이 흔들리지 않아요? 여섯.